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하지 말아라 찬송하겠습니다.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자신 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주
너를 지키리. 평안한 것을 드리리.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여호와를 알아, 주 나를 지키리, 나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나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오늘 저는 이 너 근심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찬송을 부르면서 이제 메시지를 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몬 자손들을 통하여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양떼를 위하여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양떼를 위하여, 주님께서 이 양떼를 위하여 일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신다고 하는 것들을 이제 이 시몬 자손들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삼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제 양떼를 위하여 이들이 이제 목장을 발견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목장은 이제 지역이 넓고 기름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역이 넓고 기름진 곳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먼저 옛적에 이 함 자손이 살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더 쉽게 이 기름지고 이제 넓은 지역을 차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시몬 자손들을 통해서 보면 이 시몬은 레위와 같은 형제이다라고 하는 것들이 창세기 사십구 장에 이제 야곱이 축복을 할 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시몬은 이제 굉장히 화가 많고 분노가 많고, 그래서 너의 그 화를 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그와 같이 하는 것으로 인하여 흩어져 버릴 수밖에 없었던, 흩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 야곱을 통해서 이제 축복기도하면서 나타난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가 화를 주체하지 못해서 이제 분노를 주체하지 못해서 그것을 내 이제 밖으로 내 보이면 많은 사람들이 흩어져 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이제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와 같이 그 후손들이, 자손들이 이와 같이 양떼들에게 함께 모여서 양떼를 위하여, 양떼를 위하여 마음을 쏟고 그리고 기름지고 넓은 장소를 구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일은 일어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들을 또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양떼를 위하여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삶을 이제 살아가는데 충성스럽게 그리고 부지런히 살아갔다고 하는 것들을 이제 대변해 주고 있는 내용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지런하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름진 곳을 이제 찾았다고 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들을 또 이제 인도해 주셨는가, 아름답게 해 주셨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양떼를 위하여 이제 목장을 발견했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양떼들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고 양떼들의 그 풍성한 삶을 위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뿐이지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양들로 하여금 풍성하게 이제 하게 하신다라고 그와 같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발견해야 되겠습니까? 양떼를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기를 원하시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기름진 것을 발견하도록 축복하실 것입니다. 기름지고 아름다운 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것을 또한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양떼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양떼를 위하여 모든 것을 살펴주시고 신실하시고 거짓됨이 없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욥기서 일 장을 통해서 보면 이제 이 사단에게 이제 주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욥처럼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을 보았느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에게 큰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능력이 나타나도록 역사하시는 움직임이 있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양떼를 위하여 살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또 임재하고 새롭게 되어지는 축복의 역사를 통하여 기름진 삶의 역사가 현실 가운데 임하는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아침 이 말씀을 전하는, 전하면서 뜨거운 심령이 듭니다. 기름지고 아름답고 생명의 역사가 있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기름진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기름진 삶의 역사를 발견하도록 축복하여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어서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복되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